아, 고맙습니다.
예, 예.
부족하지만 잘해보겠습니다.
아, 어디서 오셨어요?
아, 인천 구월동에서 왔습니다.
인천 구월동에서. 약주하시고 가족분들이랑 같이 오신 겁니까?
네, 맞습니다.
아, 예.
아,
옆에 분 아드님, 어머님?
저 와이프하고 아들입니다.
부인? 아들?
네네네.
자녀 한 분밖에 없습니까?
죄송합니다. 하나밖에 없습니다.
아, 괜찮습니다. 뭐 하나만 훌륭하면 키우면 되죠. 금술이 좋아 보입니다. 근데 우리 또,
바뀌니까 그렇습니다.
아, 금술이 또 안 좋습니까?
아, 좋습니다.
네, 아들이 또 아니라고 하니까, 예. 아, 술을 이렇게 좀 덜 드시고 집에 일찍 일찍 들어가면 금술이 좋아질 겁니다.
오늘 안 갑니다.
예, 안 갑니까?
예, 여기서 합니다.
네, 앞으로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려면 집에 좀 술을 덜 드시고 일찍 들어가야 된다고요. 그러면 동생이 조카가 생기잖아요. 저희 동생이. 예, 올소 나오잖아요. 이세가 동생이 필요하다잖아요. 아들이. 예.
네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우리 젊은 친구들 앉아주세요. 네, 앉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노래 준비됐으면 바로 시작해볼까요? 준비됐다고 합니다. Let's go!
별처럼 아름다운 사랑이여, 꿈처럼 행복했던 사랑이여, 머물고 간 바람처럼 기약 없이 멀어져간 내 사랑아, 한 송이 꽃으로 피어나라. 지지 않는 사랑의 꽃으로 다시 한번 내 가슴에 돌아오라. 사랑이여 내 사랑아. 아, 사랑은 다 버린 불꽃, 아, 사랑은 한 줄기 바람인 것, 아, 까맣게 잊으려 해도 왜 나는 너를 잊지 내 사랑 사랑은 한 번일 것, 아, 사랑은 한 줄기 바람인 것, 아, 까맣게 잊으려 해도 왜 너는 너를 잊지 못하나. 내 사랑, 내 사랑 영원토록 못 잊어, 못 잊어.
아니, 잠깐만요. 노래 잘하셨는데 이걸 누굴 계속 못 잊는다 그러는 겁니까? 아, 와이프 앞에 있는데 못 잊는다고요? 이거 첫사랑 막 못 잊고 막 그런 느낌 아닙니까?
첫사랑이에요?
아, 첫사랑이랑 결혼했습니까?
마지막 사랑이고요.
마지막 사랑이고 첫사랑이었다고요?
네.
어디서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? 술 먹고 거짓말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됩니다.
죄송합니다. 거짓말했습니다.
예. <laughs>
근데 진실입니다.
예. 아, 알겠습니다. 그럼 우리 또 누님 또 어머님이 노래 한 곡 하셔야죠. 금술이 좋다는. 그럼 아들이 나와보세요. 네, 아들 나와보십시오. 네, 우리 부자지간에서 예, 얼마나 노래를 잘하는지 한번 들어보게 나와보세요. 괜찮아요. 뭐 사람도 얼마 없잖아요. 뭐 이게 몇 명이나 있다고 그냥 노래 한 곡 부르면 되지. 네, 우리 아버님 너무 잘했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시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또 아들님도 또 노래를 또 잘하실지 가사 여기 나오니까요. 네, 노래 제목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아우 감사합니다. 네, 또 후원해 주시네. 야, 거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저한테 주는 거 아니에요. 아, 저기 모금함 저기 있잖아요. 저기 옆에 빨간 통, 빨간 통. 예, 저 주면요 제가 쓰는 거고요. 거기 넣어야지 좋은 데 쓰는 겁니다. 예. 저 줄 거면 5만 원짜리, 10만 원짜리 주십시오. 예. <laughs> 장난입니다. 예. 어떤 노래 하실 겁니까? 사랑했나봐? 사랑했나봐가 누구? 아, 윤도현? 오케이. 예. 두 키? 세 키? 세 키? 오케이. 세 키 낮춰서 알겠습니다. 언제든지 키 낮출 수 있습니다. 우리 아버님은 첫사랑에게 노래를 들려줬습니다. 못 잊어. 옆에 있는 마지막 사랑에게 노래를 했다고 했는데 약간 의심이 되는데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. 우리 아드님은 또 노래 실력이 어떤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악 바로 주시고요. Let's go 하겠습니다. Let's go.
이별은 만남보다 참 쉬운 건가 봐. 차갑기만 한 사랑 내 맘 다 가져간 걸 왜 알지 못하나. 보고 싶은 그 사람 사랑했나봐. 잊을 수 없나봐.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. 후회하나봐. 널 기다리나봐. 또 나도 몰래 가슴 설레어와. 저기 널 닮은 뒷모습에 기억은 계절 따라 흩어져 가겠지. 차갑기만 한 사랑. 박수!
박수!
빈 가슴에 채우며 난 기다리겠지. 어설픈 내 사랑을.
네, 우리 아드님도 노래를 잘하고 있습니다. 근데 호응을 많이 유도를 하네요. 아주 좋습니다. 바람직한 자세입니다.
사랑했나봐. 잊을 수 없나봐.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. 후회하나봐. 널 기다리나봐. 또 나도 몰래 가슴 설레어와. 저기 널 닮은 뒷모습에 기억은 계절 따라 흩어져 가겠지. 차갑기만 한 사랑 빈 가슴에 채우며 난 기다리겠지. 어설픈 내 사랑을 못되게 눈 돌리며 외면한 네 모습 모른 척할래. 한 번쯤은 날 뒤돌아보며 아파했다 믿을래. 바보인가 봐. 한마디 못하는 잘 지내냐는 그 쉬운 인사도 행복한가 봐. 여전한 미소는 자꾸만 날 작아지게 만들어. 멀어지는 네 모습처럼 언젠간 다른 사람 만나게 되겠지. 널 닮은 미소 짓는, 하지만 그 사람은 네가 아니라서 왠지 슬플 것 같아. 잊을 수 없는 사랑.
아우, 노래를, 아우, 이렇게 패션이 다 이렇게 딱딱 이렇게, 아우, 굉장히 멋있었어요. 여자친구 있습니까? 인터뷰 좀 할게요.
아, 예.
여자친구 있었습니까?
아, 아니요, 지금 없어요.
지금은 있었습니까?
아, 예.
과거에 있었습니까? 몇 명이나 만났습니까? 우리 부모님 앞에서 고백하는 시간 갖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바람둥이였습니까? 아, 예. 아, 굉장히 카사노바 기질이 있습니다. 왜 어떻게 느꼈냐면은 이거 보고 알았습니다. 주머니 이렇게 보고. <laughs> 야, 멋있습니다. 자, 노래 잘 들었습니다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